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이 환난과 핍박을 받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하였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모두 초신자입니다. 예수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바울의 말은 이렇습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이 말씀은 바울과 빌립보 교인을 포함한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해당하는 말입니다. 또한 빌립보 교회와 모든 교회에 적용할 수 있는 말입니다. 바울은 강력한 확신을 가졌습니다. 우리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그 일을 완수하실 것이란 믿음입니다. 분명 주위의 환경을 살펴보면 최악입니다. 환경을 보고 세상을 보는 사람은 비관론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 비관론에 빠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현재 기독교를 봐라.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교인들은 뿔뿔이 흩어지는데 그들을 잡아줄 영향력 있는 지도자가 없는 상황이다. 여기저기서 교회를 향하여 비난과 공격을 일삼지만 방어는커녕 오히려 스스로 자멸하는 길을 선택하고 있지 않은가. 현재 교회는 젊은 세대를 포기하고 노년 목회에 집중하는 듯하다. 이제 곧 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면 교회는 그야말로 텅 비어버릴 텐데 아무런 대책도 없이 죽음만 기다리는 곳과 같다. 희망이 없다.
이러한 비관론에 대하여 저는 동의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환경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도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들려오는 소식은 교회들이 핍박받는 이야기뿐입니다. 더욱이 그들은 모두 초신자들입니다. 따라서 쉽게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절망하기 딱 좋은 환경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분명한 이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과 교회 안에서 역사하시는 능력과 생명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말합니다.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약하디 약한 초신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아무런 연고도 없는 빌립보에 갔습니다. 복음을 전할 곳이 없어 여자들이 모여있는 강가로 갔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성령님은 놀랍게도 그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귀신 들린 여자를 치료해 주었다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간수장을 전도하고 그의 집은 모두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바울의 위대한 선교 사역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그는 편지를 쓸 때 그 어디에서도 자신이 이 일을 행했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 일을 완성시킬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몇몇 지도자가 바울처럼 말합니다.
이 교회는 인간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 교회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것은 지도자 맘대로입니다.
바울은 달랐습니다. 그는 빌립보 교회를 정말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떠났습니다. 초신자들인 그들이 직접 교회를 운영하고 이끌도록 하고 떠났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를 믿고 떠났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울에게 책임감이 부족하다고 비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자신이 세운 교회도 아니요, 자신이 주인인 교회도 더더욱 아닙니다. 빌립보 교회 지도자는 하나님께서 세우실 것입니다. 여성 지도자인 루디아가 될 수도 있고 간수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디모데나 누가나 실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지도자도 자기 것이냥 마음껏 휘두르는 것을 용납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셔야 합니다. 바울이 가진 또 하나의 확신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장소는 사람의 마음이라는 사실입니다. 흔히들 하나님의 일은 선교사역, 주방사역, 성가대 사역, 구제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의 마음 속에서 사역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는 독재자처럼 마구잡이로 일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지만 언제나 사람의 상태와 마음을 살피시고 섬세하게 일하십니다. 사람의 마음만 살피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환경도 살피셔서 때로 약하게, 때로는 희미하게, 때로는 강하게 섭리하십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확실히 우리의 생각과 다른 게 분명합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성숙과 성화에 있음이 분명합니다. 사회개혁이나 도덕적인 이슈나 문화적인 갈등과 충돌을 해결하는 것도 의미 있지만 하나님의 궁극적 목표는 사람의 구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의 공동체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지 조금이라도 맛보아 알게 하려 하십니다. 그런 면에서 교회는 하나님의 작업장입니다. 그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인답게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인식하고 체험하는 것입니다. 만일 이 모든 사실을 무시할 때 그리스도인은 이름뿐이지 더는 실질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느끼고 경험하지 못하는 곳은 사람의 모임일 뿐이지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착한 일이 우리 가운데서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까? 그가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모든 그리스도인과 교회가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착한 일을 날마다 경험하고 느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